경기도가 이번 주 교회 주일 예배에 대해서 방역 조치를 철저히 이행한 뒤 집회를 할 수 있도록 권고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방역 조치를 이행하지 못하는 교회에 대해서는 집회에 제한을 가하는 행정 조치를 하기로 했습니다. 천수연 기자입니다.
지난주 예배 모임 전면 금지 강제 집행을 언급했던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경기도 내 교계 지도자들과 간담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간담회에는 경기도 기독교 총연합회 임원들과 꿈의 교회, 새에덴교회, 안양감리교회, 수원중앙침례교회, 거룩한빛광성교회 목회자들이 참석했습니다. 목회자들은 그러나 이미 많은 교회들이 자발적으로 예배 모임을 온라인 예배나 가정예배 등으로 대체하고 있다면서 지자체 차원의 강제적 조치에는 반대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종교가 가지고 있는 헌법이 보장한 내용에 대해서 그들의 권리가 침해당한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고, 자율적으로 할 때는 저희가 잘 할 수 있지만 강제성이 발휘되게 되면 거긴 상당한 충돌이 예상되기 때문에.
또 대형 교회들은 정부 시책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있지만 온라인 예배 등의 조치를 하기 어려운 교회도 있는 만큼 오히려 작은 교회들의 방역은 지자체가 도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열악한 교회를 좀 오히려 방역 조치에 도와주시고, 그리고 종교의 자유와 어떤 신성함은 충분히 인정해 주시되 우리 교회가 알아서 우리가 자율적으로 우리 기독교 연합회에서 잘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1시간 넘는 간담회를 통해 경기도와 지역 교계는 전면적인 예배 금지 대신 조건부 집회를 합의했습니다. 이재명 도지사는 브리핑을 통해 예배 참가자 전원에 대한 발열 체크와 손 소독, 마스크 착용, 집회 시 2m 이상의 간격 유지, 집회 전후 예배당 소독을 조건으로 집회를 하도록 권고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감염을 막는 게 목적이지 종교 집회 자체를 막는 게 목표는 아닙니다. 감염 예방에는 충분히 조치가 될 것으로 판단되기 때문에 그 제안을 저희가 받아들인 겁니다.
그러나 이 같은 조건을 이행하지 않는 교회에 대해서는 집회를 제한하는 행정 조치를 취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불이행하는 소수에 대해서는 최종적으로는 행정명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저희는 말씀드렸고 결국은 그 점에 대해서는 양해하셨습니다.
이 지사는 재정적 어려움으로 소독제나 마스크, 체온계 등을 구비하지 못하는 작은 교회들에 대해서는 행정 지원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교계는 이번 간담회를 통해 예배 모임 전면 중지라는 강제 조치는 피했지만 행정 권한으로 예배를 제한할 수 있는 여지를 둔 점에서 향후 교회의 자율성이 침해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